완전히 다른 현대캐피탈 되어 있습니다.
전광인의 강력한 서브, 한 선수는 왼쪽으로 퀵 오픈 곽승석. 예. 이때 대한항공의 선수 교대 역시 페이크 속공의 김규민 왼쪽 4번 자리다. 정한용 5번 자리 오레올 허수봉의 연결 왼쪽 스텝 끌었다가 맞춰가는 오레올 엎어지면서 디그 성공. 가운데 후위 공격 정지석 꽂힙니다.
그러니까 한선수 세터의 손에서 볼이 빠져나올 때 굉장히 스피드하게 빠져나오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공격수가 높은
이현승의 서브 짧게 들어가네요. 뒤로 라이트 백 어택 터치아웃 링컨.
김민재 선수가 직전 단축전력 보면 굉장히 고생을 <laughs> 많이 했거든요.
그렇죠. 왼쪽으로 줍니다. 아, 이번에도 어택 라인 쪽으로 빠졌어요. 한 선수 왼쪽 퀵 오픈 높게 뛰었고 달려가는 전광인 올려줍니다. 이 볼을 때리지 못합니다. 박지훈 한 선수는 다시 라이트 백 어택 터치아웃 링컨.
아, 이미 한선수 세터가 토스할 때 오레올 선수가 오른쪽 정지석을 막기 위해서 위치한 걸 봤어요.
네. 예.
오른쪽에 링컨의 공격을 활용을 했습니다.
지금 이 한 번의 랠리에서는 많은 회전을 걸었습니다. 문성민이 받고 백시로 문성민 대각으로 돌렸습니다. 언더핸드 연결 백스텝 강타 라인 안쪽 링컨.
지금 들어왔다는 시그널이었습니다.
예.
자, 지금도 이제 이현승 세터가 생도 많이 오셨습니다.
네. 링컨의 서브 오레올을 흔들어 놨고요. 왼쪽 갑니다. 오픈 스파이크 블로킹 커버가 됐고 박지훈 한 선수는 뒤로 다시 백어택 득점 링컨.
반크로스. 자, 오레올을 필해서 현대캐피탈 코트 중앙 쪽을 잘 노렸습니다.
그렇죠. 반대각 쪽으로 돌리는 링컨. 네. 11대 7 득점 차 계속 앞서가는 현대캐피탈.
짧은 치고
라이트 백 어택 링컨 블로킹 직접 어택 커버 뒤로 뺍니다. 투 블록에서 대각으로 돌리는 정지석.
인데 대한항공 전체적인 세트는 2위예요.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세터 이외에 지금 곽승석의 백토스인데 퀵오프 토스를 해주거든요.
네. 5대5 동점. 짧은 서브 박경민.
이현승 다시 갑니다. 퀵 오픈 뒤에서 블로킹 커버 한 선수 연결 뒤로 오픈 스파이크. 어택 커버 김민재 볼 밑에서 자리를 잡은 뒤에 곽승석 연타로 넘겼습니다.
오!
연결해야죠. 콜플레이가 나와야죠. 오픈 강타
아, 대각 쪽의 수비 성공. 그리고 왼쪽 곽승석 직접 어택 커버 랠리 길어지고 있고 링컨이 갑니다. 백태 맞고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한선수 세터가 어택 라인 밖에서 왼쪽 오른쪽 퀵오프 토스하는데 상황마다 그 팔의 각도를 주면서 토스 연결을 해주거든요.
네. 예. 링컨의 서브 5번 자리 오레올 이현승 짧게 줍니다. 퀵 오픈
높게 떴습니다. 박지훈 연결 한 선수는 왼쪽으로 퀵 오픈 블로킹 커버 침착하게 올리는 전광인 갑니다. 오래오래 갑니다. 디그 성공.
곽승석 오른쪽으로 백어택 링컨 라인 안쪽 윌리엄스.
자, 들어와요.
속공도 써줘야 됩니다.
예. 이현승의 서브. 한 선수의 한 손 연결, 왼손 처리합니다. 찬스볼. 이번에 왼쪽으로 쏩니다. 오레올
그 코스를 대한항공 선수가 알기 때문에
대각으로 돌렸고 지금도 제 방향에서 떴어요. 곽승석 블로킹 아웃됩니다.
블로킹 블락아웃. 돼요.
네.
그러니까 거기는 수비수가 위치를 할 수,
오레올 이현승 파이프로 갑니다. 전광인 박지훈의 디그 손을 털면서 높게 띄웠고요. 연타 넘깁니다. 터치아웃.
방향을 바꿔주는 공격이 굉장히 좋은 공격이에요.
아,
그걸 자신 있게 직선적으로 툭 틀어서 때리거든요.
예.
여기서 방향이 바뀝니다. 이러면 이제 디그한 선수는 꼼짝 못하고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겠죠. 9점 차 최민호 정지석 길었어요.
길어요, 길어요, 길어요.
순간 오레올이 잡고 뒤로. 오! 찬스볼이 대한항공에게 넘어갑니다. 한 선수는 왼쪽으로 퀵 오픈 리바운드 플레이. 이번엔 끌었다가 속공 김민재. 이제는 16 라인 안쪽 꽂힙니다.
들어옵니다, 들어옵니다.
서브에이스 링컨.
스파이크 서브를 던져놓고 마지막에 플랫 서브로 가는 거예요. 이게 리듬이 리시브한 선수,
아, 강력하게 5번 자리 뚫었습니다. 박경민이 잡고 이번엔 속공으로 블로킹! 김규민.
지금 선택 잘한 거예요.
예. 지금 사이드 블로킹 쪽으로 아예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김규민 선수가 위치를 선점을 했거든요.
네.
여기에서 판단은
21대 17, 백대 맞고 넘어갑니다. 뒤로 라이트 백 어택 직선 박지훈의 디그 점프 패스 어려운 볼 처리 득점 꽂힙니다. 링컨.
그러니까 오른쪽 팔꿈치를 조금 더 끌어내리면서 각도를 주는 거거든요.
네네. 그렇군요.
저렇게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와, 전광인의 서브 6번 자리.
응?
한 선수 A 속공 김규민 건져 올렸어요. 전광인 높게 띄워줍니다. 이 볼을 때릴 듯 말 듯 넘기네요. 오은렬 속공이었고 타이밍이 맞지 않았습니다. 디그 됐습니다. 예, 팬케이크 이후에 백어택 전광인 직접 어택 커버 뒤에 오레올밖에 없습니다.
전광인.
3블록
이 상황에서 몸을 던지는 오은렬.
오은렬.
백패스 오픈 스파이크. 뒤에서 커트해주는 박경민.
다시 허수봉.
백어택 갑니다. 디그. 환호성이 터지고 있고 곽승석 터치아웃.
두 팀 간의 수비 집중력.
와, 이번 시즌 최고의 랠리 아닌가요?
네, 여기서 팬케이크.
네.
자, 이걸 또 오은렬이 쫓아가면서 디그를 살려냈고요.
와. 예, 맞고 나갑니다. 곽승석의 득점. 20 최민호의 서브. 한 선수 속공 김민재.
올라와서 한참 기다리네요. 네.
예, 제 공격 보세요. 김민재입니다.
KB손해보험의
또 많은 회전을 걸었어요. 어렵게 살렸고 누워서 때립니다. 디그 성공. 달려가는 한 선수의 백패스. 오픈 연타. 이걸 푸시로 처리, 이걸 잡아냅니다. 그리고 뒤로 링컨의 퀵 오픈 뚫었습니다.
이제 상대 블로커에 맞고 득점이 되는 장면을 보면은 방향이 바뀌잖아요.
네.
이거는 볼을 끝까지 틀어때린다는 얘기예요.
아, 예. 더 매력적이죠.
굉장히 따뜻하죠.
그럼요.
네.
한 선수 비속공 김민재.
2번 자리 쪽에서 넘어오는 리시브를 빅킥으로 쏘는 거, 이것도 굉장히 어려운 토스거든요. <laughs> 네.
아, 세터 뒤에서 짧게 올라오는 볼이잖아요.
등 뒤에서 올라오기 때문에 왼쪽 토스라는 게 홍정호 선수 그거 가능한 선수예요.
네. 나요 원래. 그걸 해요.
<laughs>
<laughs> 파이프로 갑니다.
야, 적극적인 디그인데, 네, 노마크입니다.
터치아웃 정지석.
네.
네. 정지석의 후위 득점으로 읽게 오고 있습니다.
완전히 뭐 찬물을 끼얹는 그런 중앙 파이프입니다.
그렇죠.
노마크에서.
정지석 서브에이스는 없습니다. 5번 자리 정지석 한 선수 비성공.
뭐 지금 연습 공격하듯이 공격을 하고 있어요.
와. <laughs>
네.
물론 김민재라는 선수에게는 정말 엄청난 복인 것은 예. 동선 맞춰 때립니다.
떨어지는 서브.
백시로 링컨 어택 커버 됐어요. 다시 갑니다. 이번에 오픈 스파이크 또 한 번 이번에 블록아웃 경기를 끝내는 링컨 윌리엄스 선수입니다.
블록아웃.
세트 스코어 3대1.
심심할 때 배구 어때?